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레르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무서운 이야기는 바로 저의 어릴 때 이야기인데요. 이건 진짜 지금 생각해도 너무너무 무섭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저는 밤 늦게까지 학원을 다녔었어요. 그래서 끝나고 집에 오면 거의 12시? 그 정도가 됐었습니다. 또 여느 때와 같이 저는 학원을 마치고 힘들게 집에 돌아왔죠. 아, 너무너무 힘든 하루였다. 다녀왔습니다. 바로 올라가서 쉬겠습니다. 내일 건강검진인데 처음으로 피를 뽑아보는데 이거 참 긴장되고 무섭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밤이 늦었으니까 일단 들어가서 숙제 마저 하고 얼른 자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앉아서 숙제를 했죠. 어디 보자. 숙제가 아, 이거였다. 루트 3 마이너스. 아, 졸려. 근데 몇 시지? 하고 시간을 보니 새벽 2시였습니다. 벌써 새벽 2시잖아. 일단은 자야 되겠다. 아, 그래도 거의 다 했으니까 나머지는 내일 조금만 더 해야지 하면서 건강검진이니까 또 먹을 것도 아무것도 못 먹고 빈속인 상태로 잠을 잤죠, 제가. 그리고 나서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 잘 잤지 못했다. 아, 너무 피곤하네. 하긴 건강검진이라고 정말 아무것도 못 먹고 늦게 자고 그랬으니까 당연히 피곤하지. 아, 근데 바로 병원으로 오라고 했었지, 학교에서. 얼른 병원 가야 되겠다. 갔다 와서 맛있는 거 실컷 먹고 실컷 자야지. 엄마, 나 그러면 건강검진하러 다녀올게요. 아, 그래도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또 괜찮겠어? 아, 배고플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건강검진 하기 전에는 절대 먹지 말라고 했단 말이야. 그럼 다녀올게요. 그래, 잘하고 와. 네. 하고 저는 병원으로 곧장 향했죠. 하, 해 따뜻하다. 루루루. 저는 다른 건강검진들을 모두 마치고 이제 마지막으로 피를 뽑는 <laughs> 순서가 남았었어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렇게 줄을 서서 말이죠. 아, 근데 진짜 너무 무서운 거예요. 저는 태어나서 정말 주사바늘을 넣어본 적은 있어도 주사바늘 넣어서 피를 뽑아본 적은 중학교 1학년 때가 처음이었거든요. 아, 그래서 좀 두근두근 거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줄 서서 기다리고 있었죠. 야, 피 뽑는 거 좀 아플까? 나 걱정된다.
아, 그러니까 민지야, 나도 너무 걱정돼. 어떡하지? 나 완전 긴장돼. 아플까? 어떡하지? 에이, 근데 별로 아프진 않대. 뭐 해봤자 주사바늘 좀 찌르는 정도? 아, 그러겠지. <clears throat> 그러다가 드디어 제가 피를 뽑는 순간이 왔습니다. 애써 안 무서운 척을 하면서 선생님한테 물어봤죠. 선생님, 이거 아픈가요? 그랬더니 선생님께서 당연히 하시는 말씀. 에이, 하나도 안 아파요. 자, 주사 맞는 거랑 똑같으니까 어디. 그 순간 주사 바늘이 반짝였어요. <laughs> 저는 이 주사위를 보고 있을까 말까 하다가 결국엔 눈을 감았죠. 흑! 하고 눈을 감고 주사를 딱 맞고 피가 뽑히는 느낌이 막 너무 생생하게 나는 겁니다. 그래서 허, 지금 내 피가 뽑히고 있다 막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뭐 생각보다 또 아프진 않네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러고 나서 다 됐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렇게 마치고 나서 나갔습니다. 너무너무 무서웠다 하면서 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친구를 만났어요. 야, 어땠어? 아팠어? 뭐 아프기는 한데 뭐 생각보다 그냥 뭐 주사 맞는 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잠깐만, 나 왜 이렇게 어지럽지? 아, 뭔가 속이 좀 울렁거리고 앞이 하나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러더니 저는 기절을 했나 봐요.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분명 난 어지러웠었는데. 그리고 나서 눈을 떴어요. 근데 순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여기가 어디지? 내가 낮잠을 잤나? 근데 왜 이런 천장에... 뭐야? 내 친구들! 나를 다 쳐다보고 있잖아. 이게 뭐지? 야, 레레야, 너 괜찮아? 괜찮은 거야? 난 너가 죽는 줄 알았어. 친구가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저는 그때가 돼서야 사태 파악이 약간 됐어요. 그래서 순식간에 이렇게 앉아서 야, 어떻게 된 거야? 나 왜 이러고 있었어? 이렇게 물어봤죠. 그랬더니 너 기억 안 나? 너 아까 전에 쓰러졌잖아. 너 갑자기 막 몸을 부들부들 떨면서 쓰러졌잖아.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laughs> 저는 전혀 기억이 없고요. <laughs> 그래서 너무 깜짝 놀라서 벌떡 일어났어요. 그래서 나 그래서 얼마나 잤는데? 얼마 있다 깼어? 이렇게 물어봤더니 제가 한 1분 정도 있다가 눈을 떴다고 하더라고요. 잠깐만, 댓글 친구들 땡땡 레르 빨리 무덤에 묻어주자. <laughs> 아니 지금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나 살 날이 아주 많거든요. 몇십 년은 더 살 거다. 나 100살 넘게 살 거다. 아무튼 그리하여 저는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깨어났고요. 아, 그리고 또 웃긴 게 뭐냐면 친구들밖에 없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그 길로 다시 이 안으로 들어가서 <laughs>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 선생님, 제가 쓰러졌다 그러는데요. 저 괜찮은 건가요? 에이, 쓰러졌다고요? 갑자기 왜? 아니, 선생님, 제가 그러니까 그 주사를 피 뽑고 나서 바로 쓰러져가지고 일어났다고 하던데요? 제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에이, 괜찮아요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뭐지, 이건 괜찮은 건가 하고 저는 뒤로 돌아서 밖으로 나갔습니다. 얘들아, 나 괜찮대. 괜찮아. 너네 너무 놀라지 마. 알았지? 하하하하하. 야, 근데 너 진짜 무서웠어. 나 완전 트라우마 될 것 같아. 미안해, 민지야. 근데 좀 궁금하다. 내가 어땠을지. 하하하하. 하하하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아무렇지도 않게 집에 갔습니다. 저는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집에 돌아왔죠. 그래서 엄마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엄마, 다녀왔습니다. 근데 나 쓰러졌대. 나 피 뽑고 나서. 아니, 뭐라고? 너 괜찮은 거야? 뭐 선생님도 괜찮고 그렇다던데 도대체 왜 쓰러지는 거야? 나 진짜 처음 쓰러져 봤다니까 완전 신기했어. 느낌 완전 이상했어. 엄마 생각에는 너가 어제 늦게 자고 또 아무것도 안 먹고 피곤한 상태로 주사까지 찔러가지고 그렇게 쓰러졌나 보다. 얼른 쉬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단순히 아, 내가 정말 정말 피곤해서 쓰러졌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근데 그때 엄마가 갑자기 이렇게 묻는 겁니다. 근데 쓰러졌을 때는 괜찮았어? 너 기억은 나? 아니, 기억이 잘 안 나. 어떻게 쓰러졌냐면 내가 속이 좀 울렁거리고 약간 어지러운데 하면서 쓰러져. 어? 잠깐만 하면서 갑자기 싹 스치고 가는 장면이 있었어요. 바로 제가 그 짧은 시간에 꿈을 꿨다는 거죠. 엄마, 근데 나 생각해보니까 꿈 꿨다? 무슨 꿈 꿨는데? 아니, 친구들이 나 쓰러진 지 1분밖에 안 된다 그러는데 어떻게 그 짧은 순간에 꿈을 꾸지? <laughs> 완전 웃기다. 아니, 꿈에서 있잖아. 검은색 자동차가 와가지고 어떤 아저씨가 내려가지고 문을 딱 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 차를 탈지 말지 고민을 하다가 안 탔지. 아, 세상에, 그거 저승 가는 차 아니니? 야, 너 큰일 날 뻔했다. 이러시는 겁니다. 너무 무서웠어. 그래서 그 말을 듣고 헉! 진짜 그러네. 그 검은색 차며 그 검은색 옷을 입은 아저씨. 헉! 완전 저승의 상징이잖아. 나 거기서 엄청 많이 고민했는데 차를 타고 갈지 말지 진짜 한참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아, 저 안 탈래요 하고 문을 탁 닫았거든. <gasps> 이랬습니다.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다행이야. 제가 이렇게 차 앞에 있었고 이 남자분이 뭐 말도 안 했어. 그냥 차문을 딱 열어주시고 그랬어요. 들어가라는 그런 그냥 시츄에이션? 그런 걸 하시고 저는 여기서 서서 이 차를 탈까 말까 타고 갈까 말까 한참 고민을 했죠. 그런 다음에 문을 착 닫고 그냥 가야지 하면서 갔거든요. 저게 저승 가는 길이었다니. 지금 생각해도 너무 소름 돋는다. 너무 신기했던 게 꿈에서의 장면이 되게 환했어요. 뿌옇고 환했어. 되게 밝은 느낌이었다? 신기하죠? 눈이 부실 정도로 환했습니다. 거기에 저 검은색 차와 검은색 옷을 입은 사람밖에 없었고요. 아, 환한 걸까? 안개가 많은 걸까? 아무튼 그래서 다른 거는 잘 보이지도 않았어요. 저 차를 탔으면 저는 지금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겠죠? 무서워! 여러분, 우리 꿈에서라도, 아니, 꿈이 아니어도, 현실이어도 절대 모르는 사람의 차는 타지 맙시다. 절대 타지 말자고요. 조심하자고요. <laughs> 저승사자님, 저는 아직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한 100년 후에 다시 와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휘리릭.